학점이 낮은데 면접에 갔어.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? 내가 불리하겠구나. 옆에 있는 친구가 학점이 높으면 더더욱 내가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지. 하지만 잘 생각해봐. 학점이 낮았는데 너를 왜 불렀을까? 당연히 뽑고 싶으니까 불렀지. 근데 학점이 낮은 데에서 설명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면접관을 설득할 수 있을까? 그냥 곰곰이 생각해보라는 거지. 두 가지를 생각해보면 마인드셋이 되지 않을까? 첫 번째, 면접관이 학점이 낮더라도 내가 뽑고 싶은 지원자니까 불렀다는 것. 두 번째, 학점이 낮은 거는 이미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냥 수긍과 인정을 하는 게 최고라는 거지. 여기 보니까 홍길동 씨는 학점이 낮네요. 네, 그 부분이 제가 부족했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학교에 입학했을 때는 사실 좀 친구들과 어울리고 놀고 또 학과 생활을 하는 것이 너무 재밌다 보니까 소홀했습니다. 라고 하는 게 어떨까?